아야. 얘네 말 안 맞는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난 센 째볼게.
일단. 뭐야.
아, 라프킬, 라프킬. 개구알이었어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개우 쪽. 개우 쪽 땅. 오케이. 나이스. 맞아, 맞아, 맞아. 개우 쪽. 맞아, P3, P3.
어, 잠깐만. 제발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나이스. 일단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이스.
노란색 방 와라, 씨발라마. 방 왔어.
개구 안 나왔어. 개구 한 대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오, 집까지?
오케이.
어, 똑같이 포 맞았다.
어.
마토, 마토. 어, 방금, 깜짝이야, 씨발. 눈 맞췄어.
미션 성공.
<laughs>
블루팀 승리.
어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<laughs> 빼꽁. 나이스, 나이스, 빼고. 좀 나쁘. 키우죠, 나쁘, 키우죠.
한 대.
낙하면 죽는 거야, 이거. 키고 나쁠 낙하면 죽는 거야.
나 필이야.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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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치, 피치.
나 필이라서. 한 대, 한 대 더 딱 피해, 딱 피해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이거 마이사가 걸리냐? <laughs> 아, 알라, 알라, 아, 오케이. 아, 나 진짜 해피한다.
아, 아,
키고 라플, 키고 라플. 키고 라플 땅.
직구, 직구, 직구.
방스나요.
개구아래, 개구아래 한 대, 개구아래 한 대. 필.
아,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오, 동훈이 형 라플 잘해.
나 지금 숙취 때문에 괴로워. <laughs> 괴로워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술 먹고 왔어?
아니, 나 어제 너무 많이 마셨어.
찐따네.
<laughs>
죽길라 생글려. 아, 반샷.
라플필, 라플필.
아, 맞다, 맞다, 필, 맞다, 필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왼쪽
오케이.
원배, 원배 스나. 원배 스나. 아, 못 바퀴. 그리고 방한 마필이었어. 땡, 클리어한다, 클리어한다.
리벤지 샷.
라플 완피.
갇혔어, 너. 갇혔다니까? 저기요. 오, 이렇게 나온다고? 와. 앉아, 앉아, 앉아. 불킹. 빠진 척하고 바로 나가봐.
<laughs>
미션 실패.
아니, 왜 저렇게 나오지?
블루팀 승리.
상상도 못했다? 아, 카라트 칠 줄 알았는데.
민기네랑 할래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중삼?
아, 얘네 쫑나마 하자. 얘네 쫑나마. 일단, 아, 세. 일단, 아, 러시아. 아, 줄게 릭스 가야죠.
한 명 더 있는 거 아니야?
나이스. 중길 하나 더. 아,
아, 피관리 안
미션
까비.
좋아.
실패. 블루팀 승리.
얘네 킬 안 될 텐데? 3309.
나 도인 소연이라는데?
얘네가.
민기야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좀 하다 하자, 얘네. 얘네 잘 본다. 안 본가?
아, 뚜껑싸!
아, 뭐야, 저렇게 나오네. 오박사. 와. 아, 까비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5킬. 이면은, 2킬 하면 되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나 한 번 보다, 그럼.
방아폭?
아. 내가 좀 뒤로, 내가 알릴게. 아, 존나 못 쳤다, 맞다,
아, P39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우리 팀 잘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데스 깔쌈해. 777.
멸망 가, 씨발.